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기대가 되는 게 가구가 어떤 게 있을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도니스님 트위터에 가보면은 이제 거의 구십 퍼센트가 무료라고 사용할 수 있다고, 어, 그렇게 나왔는데, 아무튼 무료라고 하니까 뭐 딱히 부담감 없어가지고 좋은 것 같습니다. 얼만지도 궁금해요. 한 비싸봤자 한, 한 이천 미네랄 정도 될 것 같은데 아마 그렇게 하지 않을까요? 뭐 현질 안 해도 한 거의 다 대부분은 무료로 사용할 수 있으니까, 어, 좋은 것 같습니다. 역시 좀비고는 진짜 필요가 없어. 어, 현질이 거의 필요가 없는 게임이죠. 현질 없어가지고 많은 분들한테 사랑받는 것 같습니다. 일단 검도는 일단 무적기랑 공격이 둘 다 되니까, 어, 돌진하기, 어, 돌진하기 굉장히 좋은 직업입니다. 오, 조심. 앞에 있어도 저는, 어, 무적기가 있어가지고 그냥 건너가면 되죠. <laughs> 오. 아, 잘하시네요. 감사합니다. 제가 돌진밖에 하는 게 할 줄밖에 없어가지고 여기서 좀 몰아서 한 번 더, 두 번 더, 세 번 더. 오케이, 일단은 다 뽑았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학교 생활 업데이트 자세히 보면은 이제 친구들 관전을 할 수 있다고 그렇게 나와 있는데 몇 명이 또 관전이 몇 명이 최대일지 좀 궁금하네요. 그러니까 놀러 올 수 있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몇 명이, 어, 기숙사에 놀러 올 수 있는지 그것도 좀 궁금하네요. 따따라따딴따딴. 다 올려버려! 다 올려버려! 왜 여기에, 오, 야, 야, 야. 음, 음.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어, 해커 나이스. 여기에 제가 따세! 역시 무적기를 이용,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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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폭탄이 한 번에 죽나?
오, 위험했다. 자, 열쇠 하나 먹었고요. 그 다음 이렇게 잡아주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장님 카톡 왜 삭제하셨어요? 예? 카톡이요? 삭제한 적 없는데? 음, 카톡은 삭제한 적이 없어요. 자, 일단은 열쇠를 다 모았고, 일단은 검도를 잡아봅시다. 왜 이렇게 많아? 후이야. 한 대 더. 오케이, 좋았다. 오픈 채팅방은 안 합니다. 어. Nice, nice, nice. 깔끔. 들어갑시다, 여러분. 들어갑시다. 자, 피해주고. 캐릭터 스토리 할 때도 쓸 수 있으면 좋겠다. 아, 그러면은 한정 판매 그런 스킨이 이제 안 나오지 않을까요? 어차피 자기 캐릭터를 만들 수 있으면은 어, 안 나올 것 같은데.
지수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학자님 깜찍해요.
어? 아, 깜찍? 아, 지수님 감사합니다. 저는 그냥 진, 진격의 좀비도 자기만의 캐릭터 쓸 수 있으면 좋겠지. 어. 근데 좋은데 왠지 뭔가 이상할 것 같아. 이게 좀비고인가 싶기도 할 것 같고, 캐릭터, 자기만의 캐릭터? 일단 나오면 좋겠다. <laughs> 나는 그러면 어, 어떻게 만들어야 되지? 불쌍덕 할게요. 어, 여기에서 그거 이제 강화하는 걸 뽑으면 돼가지고. 엘프고가 좋아요? 플라워 판타지가 좋아요? 저는 엘프고는 노가다를 해가지고 액세서리를 다 구매했었고, 플라워 판타지아는 노가다는 없, 없는 대신에 캐릭터가 겁나게 많죠. <laughs> 그 가스를 다 하려면 한 플라워 판타지아가 총 가스로 합치자면 한 사천에서 오천 가스가 다 필요합니다. 그래가지고 저는, 어, 엘프고로 선택하겠습니다. 그래, 노가다 있는 그게 낫지. 아, 아닌가? 아, 잠시만. 아닌가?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 그냥 현질 하겠습니다. 어. 노가다는 안 되겠어. 노가다보다는, 어, 그냥 플라워 판타지아로 하겠습니다. 나, 나중에 된다면 만원 후원할게요. 어, 그냥 맛있는 거 드시거나 아니면 좀비고에 현질을 하세요. <laughs> 어떤 게 좋아요? 뭐가 좋아요? 저는 산수분들.
띵띵 띠디딩 띵띵띵 띵띵 띠디딩 띵띵띵. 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띵띠딩 띠딩 띵띵띵 띠띵띵 띵띠딩 띠딩 띵띵 띠딩. Help me! 여러분, help me! Help me! Help me! Help me! 아! <laughs> 아. 아, 들어왔어. 아, 아, 아. 아, 저거 다 잡으면 맛있는데. 아, 잠시만. 이거 왜 뒤치, 뒤치를 치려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다, 어, 아. 아, 그냥, 그냥 뺄래, 뺄래, 뺄래. 파차! 여기서 하나, 둘, 셋. 아사! 아, 막타 내꺼. 그게 뭐죠? 아, 오십 퍼센트 증가. 이거, 이거는 백어로 계속 가야 되겠다. 어, 백어로 계속 가도록 하겠습니다. 하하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컴퓨터로 플레이할 때와, 어, 휴대폰 플레이 중 뭐가 더 편해요? 저는 휴대폰이요. 제가 오른쪽으로 갔어요. 근데 한 발짝 늦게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컴퓨터는 별로. 하더니 하더니 영상 보고 체어 마스터 했어요. 아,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제가 영상으로 체어를 어, 딱히 뭐 같은 건, 아, 잠시만. 아, 조, 좀비 진짜 잡목. 야, 빨리 잡아. 에그랑 glitch 같이 잡을까? 아, 너무 빨리 잡았는데. 아! Help me! 오케이, 일단 살아나고. 통, 통. 빵행, 빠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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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생. 메딕 다 죽었나요? 아, 메딕 살아있구나. 아, 죽었네. 와우! 자, 한 명 남았는데, 한 명 남았는데 이거 메딕, 메딕 못 살려나? 아, 진짜, 위험해, 위험해. 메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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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딕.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오, 피해, 피해, 피해. 난 빠르다. 나는 빠르다. 난 빨라. 잡목 너무 소환해야 돼. 아야야야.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키보드 소리 들리네요. 제 키보드, 키보드를 안 하는데? 어디? 어, 오케이, 여기야? 오케이.
아, 이게 좀 맞추기가 어려워. 뒤치. 뒤치 맞추는 게 좀 어렵습니다. 백어가. 이게, 아, 저게 좀 눈치를 좀, 아, 자꾸 움직이 좀 마. 움직이지 마. <laughs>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아니, 아니, 너무한 거 아니냐고. 에, 진짜 키보드 소리 비슷한 거 나, 나요? 예? 아, 제발. 클리어 가자. 그렇지. 키보드 소리 이건데? 이게 키보드 소리잖아.
키보드 소리 설마, 스포트라이트.